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역사회개발 캡스톤 디자인 두억마을에 대해 발표하게 된 메딕팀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저희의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목차를 보시면 첫 번째로는 개요, 두 번째로는 활동 및 마을 주변, 세 번째로는 체험활동의 세분화, 네 번째로는 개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억마을입니다. 두억마을은 밀양박씨 집성촌으로 우리나라 8대 명당터 중 하나로 꼽히는 곳이며 한옥과 넓은 잔디밭이 어우러진 밀양박씨 재실을 중심으로 과거시험 체험, 전통놀이 등 다양한 체험이 이루어지며 한옥 숙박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설가와 함께 명당터인 밀양박씨 정경부인 묘소까지 올라가 보는 숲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의 여유를 즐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두억마을의 위치로는 전북 완주군 용진읍 두억길 13-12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업적으로는 2014년 농촌 여름휴가 페스티벌 체험마을 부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고 2016년에 농림축산식품부와 한국농어촌공사가 정한 겨울 보내기 좋은 농촌 관광코스 9선을 선정 발표했는데 그곳 중에 두억마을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활동 및 마을 주변입니다. 먼저 이 표는 2014년 정보로 두억마을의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에 대한 비용을 나타내는 표입니다. 다음은 마을 주변에 있는 것인데요. 약 3km 떨어진 곳에는 봉서사란 작고 조용한 사찰이 있다고 합니다. 약 5km 떨어진 곳에서는 신라 말기에 창건된 송광사라는 사찰이 있고 약 10km 떨어진 곳에는 조선시대의 산성인 위봉산성이 있고 그 위에는 위봉폭포가 있다고 합니다. 약 15km 떨어진 곳에서 사계절 삼림욕을 즐길 수 있는 고산자연 휴양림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두억마을에 있는 체험에 대해서 세분화하여 발표하겠습니다. 네, 우선 두억마을에는 마을 트레킹과 문화체험, 음식체험, 공예체험, 농사체험, 마지막으로는 전통 한옥 민박체험이 있습니다. 네, 우선 마을 트레킹은 해설가와 함께 동반하여 숲을 체험하고 명당터에 도착하면은 소원을 빌어보거나 소원 목걸이를 만드는 등 이렇게 숲속을 걸어 다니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문화체험에 대해서 말하려고 하는데, 이제 문화체험에는 선비체험, 봉소리 악단, 과거시험 체험, 전통 민속놀이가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이제 학교에서 단체로 현장 체험 학습을 오거나 아니면 외국인 관광들에게도 저희 나라의 전통 문화에 대해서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이렇게 문화 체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음식 체험이 있습니다. 두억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효소 음식 체험과 화덕을 이용한 음식으로 이렇게 음식 체험을 하고 있고, 이제 떡매치기로 이제 평소 우리가 흔하게 할 수 없는 프로그램이 이제 떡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고 배울 수 있는 활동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예 체험, 허수아비 모양 만들기와 전통 제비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 사진처럼 단체로 아까 말했다시피 현장 체험 학습에서도 이렇게 공예 체험을 하러 직접 두억마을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농사 체험은 이제 두억마을에서 대표적인 체험으로 알 수 있는데, 이 전주에 사는 시민들에게 텃밭을 임대하는 사업으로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이제 고구마 캐기 활동 사진, 벼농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1년에 한 가지 농작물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작물을 돌아가면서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통 한옥 민박 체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통 한옥에서 숙박을 지내보면서 한옥과 양옥의 차이와 한옥의 장점과 단점을 직접 느낄 수 있는 체험입니다. 그리고 이제 개선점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합니다. 저희들이 두억마을을 직접 갔을 때 이러한 부분을 좀 더 개선했으면 더욱더 좋은 마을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어서 우선 마을 입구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마을 입구에 가보는 저희들이 이제 두억마을에 가봤는데 마을 입구를 보면은 안내판이 존재하지 않아서 쉽게 마을 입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앞에 사진 보시다시피 이렇게 가로등에 작은 표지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쉽게 입구를 찾지 못했어요. 근데 이렇게 장승처럼 이렇게 큰, 장승처럼 크게 하면은 이렇게 입구를 쉽게 찾을 수 있다고 저희 조는 생각했고요. 그 다음에 마을 도로 바닥 개선도 있습니다. 이제 두억마을은 마을 안내도를 지나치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일반 마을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멘트 바닥에 페인트로 각각 체험 장소를 알려주는 그러한 것을 표시해도 정말 저희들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느끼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마을 내 이동수단, 마을 입구에서 체험장이 이제 여러 군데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마을 경운기를 통해서 가다 보면은 이게 체험 마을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욱 극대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희 조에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활동으로서는 지금 충분히 두억마을에서는 활동이 잘 조성돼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이것을 좀 더 활용하면은 더욱 좋아질 것 같기 때문에 작은 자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선 숲체험으로서 이제 두억마을 말고 이제 최근에 파주에 유아숲체험이라고 마을이 있습니다. 그 숲체험 마을 안에서는 이렇게 모래사장하면서 아이들이 놀면서 즐겁게 이 숲이라는 배경 속에서 이렇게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마라톤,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두억마을은 정말 예쁜 자연 환경 가운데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1년에 4번씩 마라톤 같은 활동을 하면은 사람들이 더욱더 참여하면서 두억마을에 대해 더욱더 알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두억마을 근처에는 간중제라는 곳이 있어요. 간중제라는 저수지가 존재하는데 이곳에 안전요원과 정부에서 허락만 있다면은 저수지에서 직접 배를 타면서 호수도 체험해보면서 낚시도 하는 활동이 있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완주군이 다른 체험 마을과의 연합에 대해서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완주군에는 두억마을을 포함해 7개 체험 마을이 있습니다. 이제 그 체험 마을마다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이 체험 마을들과 연합하면은 정말 좋을 단점은 오히려 보완되고 장점은 극대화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저희 두억마을에 대해 소개한 메딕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